자, 저는 오늘 선생님을 인터뷰를 하려 왔습니다. 제가 선생님한테 질문을 한 개씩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선생님이 가지고 계신 직업을 소개해 주세요.
어, 저는 그 김제여자고등학교 진로진학 상담교사 이만식이라고 합니다. 어, 학생들의 그 불투명한 미래에 대해서 어, 상담을 해주고 또 각종 그 경력이라든지 소위 커리어를 쌓을 수 있는 그런 멘트 내지 조언을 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직업을 갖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clears throat> 그건 좀 복잡한데, 저는 이거 진로 상담교사 하기 전에 어, 실업계 고등학교 소위 공고에서 용접 가르친 용접 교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전주공고 또는 전북기계공고 같은 데에서 주는 실습과 실업계 교사입니다. 그러다가 우연치 않은 기회에 진로상담 교사를 모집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clears throat> 나름 또 이것도 의미가 있다 싶어가지고 어, 약 십 년 전에 전공을 바꿔가지고 오늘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럼 현재 갖고 계신 직업의 장단점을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현재 갖고 있는 직업의 장단점, 장점이라고 치면은 음, 이쁜 여학생들하고 맨날 어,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며, 또 내가 그런 얘기를 해주면서 학생들이 아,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예, 선생님의 말씀을 깊이 새겨가지고 제 미래를 좀 더 음, 잘 개척해 나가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드렸을 때 정말 보람되고 기쁩니다.
단점은요?
단점은 어, 그래도 힘들구만. 단점은 음, 그렇게 진로 상담을 하러 오는 아이들이 썩 많지가 않다는 것, 또한 음, 좀 그냥 가방 메고 학교만 다니는 아이들이 어, 와서 이야기를 하고 상담을 했으면 좋겠는데 그 아이들은 별로 관심이 없어요. 말을 물가까지는 드리고 가는데 먹일 수는 없다고 하는 것처럼, 그래서 어, 그런 아이들하고 말을 상담을 많이 했으면 좋겠는데 음, 그 아이들이 신청을 하지 않고 뭐 또 일상적인 대화를 할 수 없는 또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음, 그런 애들이 오지 않는 데에 대해서 어, 좀 아쉬움이나 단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지금 선생님께 인터뷰를 하고 있는 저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나요?
음. 음, 지금 너희들 고등학교 일 학년이지?
네.
앞으로 졸업하려면은 약 이 년 정도 남아있으니까 좀 더 열심히 하고 좋은 대학 가라 라고 말해주고 싶지만은 사실은 인생이란 게 꼭 그렇지만 않답니다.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좋겠지만은 열심히 친구들하고 또 좋은 책 많이 읽고 또 많은 곳에 여행 다니면서 폭넓은 인생 경험을 어, 쌓는 것도 좋은 청춘의 한 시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공부가 취미가 없다면은 구태 공부 쪽으로 애를 쓰지 않아도 된다. 그러니까 음, 너도 열심히 놀고 열심히 친구들하고 많이 까불고 운동하면서 어, 인생의 황금기를 만끽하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사랑해요.